우리 학교 이미지 생각해서 성희롱 철회하라고 했어요.
오로지 노동부만 그렇게 판단.
여자 기숙사는 남자 출입 금지죠?
국가기관인 고용노동청은 성희롱이라고 인정했는데 국립대학교는 성희롱이 아니라는 면죄부를 주어 심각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2일 언론통합제보 플랫폼 제보팀장에 따르면 전북 전주 소재 국립한국농수산대학교 청원경찰로 재직하는 P씨는 4년 전인 입사 후부터 청원경찰 선임자인 K씨와 A씨로부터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작년 8월 다른 동료들로부터 K씨가 자신에 대해 심각한 성희롱 발언을 하고 다니는 것을 전해 듣습니다. P씨는 곧장 대학의 운영지원과 팀장에게 신고합니다. 하지만 대학 측은 상식 밖의 대응을 합니다.
우리 학교 이미지 생각해서 성희롱 철회하라고 했어요. 그 학교에 신고하는 거는 이제 학교 이미지가 이제 있고 그러는데 그 고소나 이제 그런 거는 개인권이기 때문에 상관없다고.
P씨가 굴복하지 않자 국립한국농수산대학교는 어쩔 수 없이 성희롱 고충 심의위원회를 구성하고 작년 8월 30일부터 20일간 자체 조사를 벌여 그해 10월 조사 결과 및 심의 결과를 통보합니다. 여기서 행위자는 피해자 P씨로부터 가해자로 지목된 K청원경찰입니다. 사건 현황을 보면 23년 8월 28일 익명의 제보자에 의해 K청원경찰이 피해자와 동료인 J청원경찰 둘이서 이상한 짓을 하고 별짓을 다한다라는 등의 소문을 내는 것과 신규 청원경찰들과의 대화 중에도 성희롱 발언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행위자가 제출한 녹취 파일과 참고인 등 조사 결과 제보자가 이야기한 성희롱 발언 등은 없었으며 발언이 와전되어 익명 제보자에게 전달된 상황으로 판단하고 성희롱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결정입니다. 그런데 성희롱 고충심의위원회 위원 구성이 비상식적입니다.
위원이요, 한 6명 정도 있었는데요. 그중에 3명은 성희롱을 철회하라고 했던 위인들이었고요.
성희롱 고충심의위원 중 절반인 3명이 성희롱 신고를 철회하라고 지속적인 압력을 가했다는데 제대로 된 조사가 이루어졌을까요? K청원경찰은 축구 동호회 멤버로 교직원 간부와 친밀한 관계라는 증언도 있습니다. 심의 결과를 보면 행위자에 대한 조치 권고로 청원경찰 전체 성희롱 교육 실시와 피해자 보호 조치 권고를 내렸습니다. 외부 강사를 초빙한 성희롱 교육은 제대로 열렸을까요?
외에는 아무도 없었고요. 그리고 가해자는 나오지도 않았어요.
이와 별개로 성희롱 조사 중 K청원경찰의 상습적인 근무지 이탈이 들통납니다. K청원경찰은 근무지를 이탈해 어디로 갔을까요? 놀랍게도 그가 향한 곳은 여학생 기숙사였습니다. 그것도 모두가 잠든 심야 시간대에 말이죠.
기숙사에 새벽마다 드나들어요. 새벽에 계속 거기 가갖고 막 몇 시간 동안 안 나오고 지금 그래갖고.
여학생 기숙사는 여성 청원경찰이 보안을 담당하고 있고 남성 출입금지로 지정한 것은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혹시 모를 성관련 범죄 예방 차원도 포함됐을 것입니다. 국립한국농수산대학교와의 통화입니다.
여자 기숙사는 남자 출입 금지죠?
지금 안 들어가시죠. 그것도 견책, 저희가 주의 줬고요. 증거가 들어갔다고 하더라. 그런 것만 있지 아무것도 없어요. 증거가. 증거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분들이 그 진술 외에는 사진 찍어놓은 것도 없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이제 물리적 증거라는 거죠?
네, 정확하게 특정도 하지 않으셔서.
그분들이라면 한 사람 이상을 뜻하는데 여러 명이 K청원경찰의 심야 여학생 기숙사 출입을 증언했는데도 물리적 증거가 없다는 대학 측의 설명은 축소, 은폐하려는 의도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K청원경찰이 심야 시간에 상습적으로 여학생 기숙사에 들어가 몇 시간씩 머무른 이유가 무척 궁금해집니다. 출입키가 없는 K청원경찰이 여학생 기숙사를 마음대로 출입할 수 있었던 건 내부 동조자가 있거나 불법 침입 둘 중 하나라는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습니다. P씨는 성희롱이 아니라는 대학 측 결정에 불복해 광주지방고용노동청 전주지청에 진정을 제기했습니다. 전주지청은 참고인 조사에서 K청원경찰이 제출한 녹취 파일이 유리하게 편집되었다는 동료 L청원경찰의 진술을 확보했고 검토 결과 직장 내 괴롭힘과 성희롱으로 판단 국립한국농수산대학교의 가해자들에 대한 징계 및 필요한 조치를 취하도록 시정 지시했습니다. 고용노동청 전주지청의 시정 지시에 따라 대학 측은 지난 4월 28일 징계위원회를 다시 열었습니다.
노동부에서 성희롱으로 인정된다 해서 그거까지 다 올려가지고 징계위원회를 했는데 징계위원회에서는 아무리 봐도 성희롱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기관 다른 기관 다 성희롱 관련해서는 다 무혐의가 나왔었어요. 근데 이제 노동부에서는 그쪽 편에 있는 진술만 가지고만 얘기하시니까 저희는 녹취록이 다 있어가지고 녹취록 보고 다 판단을 했는데 그거는 아무리 봐도 성희롱으로 보기 힘들다 해서 거기는 인정 안 했고 괴롭힘은 인정해서 견책 처분 내렸거든요. 징계위원회에서.
앞서 언급했듯 한국농수산대학교 성희롱 고충심의위원회 6명 위원 중 3명이 P씨에게 성희롱 신고 철회를 요구했다는데 위원회의 편파적 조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있었을까요? 대학 측 해명을 들어보시죠.
오로지 노동부만 그렇게 판단을 하신 거예요. 근데 그 판단이 저희가 판단 이유도 받아봤는데 정확하지도 않아요. 그냥 그 사람들 진술만 가지고 그 녹음 파일하고는 너무 틀리고 이런 걸 했다는 증거가 없으니까.
전주지청은 약간 그쪽에 치우쳐서 그 진술만 가지고 하신 것 같아요.
여러 정황으로 볼 때 편파적 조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대학 측 판단이 맞는 걸까요? 아니면 피해자 PC와 인과관계가 없는 중립기관인 고용노동청의 결정이 옳은 걸까요? 국립한국농수산대학교는 K청원경찰의 상습적인 심야시간 근무지 이탈과 심야시간 여학생 기숙사 침입이 들통났음에도 물리적 증거가 없다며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K청원경찰을 보호해주는 강력한 힘의 존재가 더욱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